화장실에다 가까이 대고 쉬하고 올까?
카디크 박스 댄스티
다? 자기랑 나랑? 아니면 여기서 할래? 어떡할래?
가서 하자, 가서.
토크로 빵천 있어 있어.
자기 내 옷 좀 주라. 저 구석탱이야 바지랑 그 사이즈.
야옹이 성에 야옹이 성에 모든 것이 다 있지. 냥냥 냥냥냥.
그래도 잘 잤다.
어? 아니, 자기가 에어컨 껐다 켰다 하느라고 제대로 못 잤지.
피곤해?
어, 나 괜찮아, 난.
매직스를
어!
그거 누르면 진짜 큰일 나.
해야 돼. 왜요?
이건 건들면 안 돼.
모든 게, 모든 게 꺼져.
우리 시온아 캠핑카에 전기가 들어오게 해주는 거야.
캠핑카. 응.
그러면 이거는?
냉장고.
안녕하세요. 앙팡이 아빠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가족 여름휴가를 떠납니다. 남해를 갈까 동해를 갈까 고민이 많았지만 6살 앙팡이가 즐겁게 놀 수 있는 곳으로 최종 선택하였습니다. 바닷가와 계곡이 있는 캠핑장을 예약해서 가족들이 여유롭게 힐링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오늘 밤에 출발할 계획이며 목적지인 전북 부안 변산 해수욕장까지는 3시간 30분 소요, 그곳에서 이틀을 머물고 다시 3시간 거리인 충북 영동으로 출발, 계곡이 있는 캠핑장에서 이틀을 지내다가 또다시 3시간 거리인 집으로 복귀하는 총 750km의 긴 여행이 시작됩니다. 저희 가족의 휴가 기간이었던 7월의 마지막 주는 장마가 그치고 올 여름 들어 최고로 더웠었던 34도의 찜통더위가 지속되었던 한 주였습니다. 과연 힐링 캠핑이 될지 극기 훈련이 될지는 떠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얼굴만 맞추냐?
시원아, 캠핑짐 엄청 많다, 오늘. 그치?
아니, 귀여워.
야옹이 귀여워? 응? 야옹이 왜 귀여워? 자기가 이거는 거기 화롯대. 거기다 놔야 될 것 같아. 화롯대. 의자를 조금 내가 들고 의자를 해봐.
이거 빼.
응. 테트리스를 잘해야 돼.
엄마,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응, 아. 어떤 거?
움직이지 않아.
그랬는데.
정작으로 오자.
Oh my.
여기 근처에는 바다가 없거든.
어떤 바다? 어떤 바다? 우리 새로운 바다?
응?
새로운 바다가?
우리 전에 안 갔던 새로운 바다인데, 거기 바다 이름은 변산 해수욕장.
의정부 IC로 가는 거예요?
아, 고속도로 탈라고. 문 닫았다. 거봐.
망했나?
이게 막,
오늘이 화요일인데. 아, 저쪽으로 대래.
어? 뒤로?
저쪽으로 뒤로 대래. 응.
왜 뒤로 되래?
여기다 대면 되겠네.
알았어. 아, 차가 크니까 우리 차가 시원해. 이렇게 그냥 크게 하나 되죠 뭐.
여기는 공사 안 해.
여기는 공사 안 해. 손짜장, 손으로 짜장면 이거 뽑는 거 봤었지?
원래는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짝, 짝. 그치, 짝. 찢어서 손으로. 그치?
네, 고맙습니다.
콩콩 불면서 먹어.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하지마, 엄마 끈다. 에이.
아빠, 나 거미 보고 싶어.
거미 여기 나오면 얘기해줄게, 아빠가.
이따가 나오면 얘기해줄게. 또 나오면.
I love talking on the phone. But hey, just can't wait to have you home. Oh, I'm alright for now, but I need you around. Hey, we both know that this is right. So hey, why should we wait?
아빠 뭐해?
응.
아빠 뭐해?
뭘 뭐해?
양이가 귀여워서. 아빠 뭐해요?
뭘 뭐해?
아! 아빠 뭐해요?
뭘 뭐해요?
아, 어떤 걸 하냐고.
여기 아니면 조금 쉬었다가 출발하면은 8시 반부터 어?
응. 응.
아침 주는 데 있거든? 부안 식당에서 아침 아니 아침 아침부터 안 하잖아 식당들이.
아침을 어디서 줘? 공짜로 줘?
조식 파는 데 있다고.
어딘데? 응?
거기 갈래?
그거 어딘데?
부안 변산반도 군산 식당. 응.
아빠 뭐해?
응. 아빠?
거기 싫고 동상 신발
오빠는
응.
호상정 상 가고 싶어. 거기 있어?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엄마 알겠지?
<laughs>
거기 갈 거야, 우리.
응. 음.
거기 가고 싶어. 나는.
음. 음.
공사 혼두지에 야옹이 성에 있어. 야옹이 성에 있어.
엉터리 얘기 좀 그만해.
아니야, 야옹이 성에 진짜 있어.
여기 와서 뽀뽀 좀 해줘.
백합죽이 되게 맛있대.
야옹이 성에
음.
그거 파는 데도 있어.
있어. 야옹이 성에, 야옹이 성에 있어.
아침에. 모항집이라.
야옹이 성에 있어.
뽀뽀 좀 해달라고.
주차.
아니,
예고인데 성에
뽀뽀. 응.
고양이 성에 있어.
아니면 좀 이따가 미역국만 데피고
고양이 성에 있어.
응.
반찬 있는 거 꺼내 먹어도 돼.
고양이 성에 있어.
반찬 많아서.
고양이 성에.
난 멸치 같은 게 먹고 싶어서 물어봤어.
고양이 성에. 야, 고양이
어, 떨어진다, 애기.
있어.
안 먹은 거야? 일부러 안 먹은 거야? 안 먹으려고?
고양이 성에 있어.
까먹은 거지. 그럼 계속 그러네.
고양이 성에 있어.
랄랄랄랄라.
고양이 성에 있어.
아, 아이, 저 소리 좀 질리지 마. 뽀뽀해. 화장실에다 가까이 대고 쉬하고 올까?
박스 댄스티
다? 자기랑 나랑? 아니면 여기서 할래? 어떡할래?
가서 하자, 가서.
토크로 빵천 있어.
여기 내 옷 좀 줄어줘. 구석탱이에 바지랑 다 있어.
있어. 야옹이 성에 알겠지?
싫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있어.
알았어.
야옹이 성에 모든 것이 다 있지. 냥냥 냥냥냥.
그래도 잘 잤다.
어? 아니, 어. 자기가 에어컨 껐다 켰다 하느라고 제대로 못 잤죠.
피곤해?
어, 나 괜찮아, 난.
매트릭스
그거
어!
해야 돼.
누르면 진짜 큰일 나.
왜요?
이건 건들면 안 돼.
모든 게 꺼져.
우리 시온아, 캠핑카에 전기가 들어오게 해주는 거야.
캠핑카. 응.
그러면 이거는?
냉장고도,
다 한꺼번에 켜 있어야 돼. 우리 냉장고에 음식 넣어놨는데 이거 끄면은 냉장고가
아.
그러면 이거는?
시원한 뭐 이것저것 다 있어.
그럼 빨간색.
전에 너 생각나?
그럼 빨간색.
너가 이거 탁 눌러가지고 물이 막 우와 <laughs> 나와가지고 저번에 겨울에 이웃이야.
세팅 끝. 이따 불 피워야지 또.
야, 죽는다. 불 피우다가 진짜 <laughs> 또 죽는다.
또 한번 해보자.
엄마 어서 와.
어?
내가 기다릴게.
고마워. <laughs> 아이, 착하다 너.